김치 보관 완벽 세트를 소개합니다. 밀폐용기, 누름돌, 김치자르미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꿀팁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새드리 황토락 김치통으로 맛있는 김치를 더 신선하게, 진공 밀폐 기능으로 김치 본연의 맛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6L 소형 사이즈로 실용적이며 누름판 포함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9,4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김치와 장아찌를 위한 장수곱돌 누름돌. 원하는 크기로 선택하여 더욱 맛있는 음식을 완성해보세요. 튼튼하고 위생적인 누름돌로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김치를 간편하게 AOHAO 김치 자르미 세트로 28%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김치 썰기, 보관, 플레이팅을 한 번에 3L 넉넉한 용량과 밀폐력으로 더욱 신선하게 즐기세요. 12,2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을 오래도록 황토 누름독으로 매실, 김치, 반찬 보관 걱정 끝. 진공 기능으로 더욱 신선하게 1.5L 용량으로 실용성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맛있는 김치를 더욱 신선하게 김치자르미 투명 김치통은 깔끔한 보관과 편리한 김치 썰기를 도와줍니다. 넉넉한 3.584L 용량으로 넉넉하게 김치를 보관하세요.